새벽 묵상. 들으라, 따르라, 그러면 살리라. 시편 81편 13절 14절 말씀과 잠언 20장 21절 말씀입니다. 먼저 시편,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하나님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그의 뜻을 따라 살면 주께서 속히 원수를 굴복시키시고 대적들을 쳐서 그들이 꽁무니를 빼고 달아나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를 기름진 말로 먹이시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만족하게 하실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균형 잡힌 삶의 비결이 여기 있다. 들으라, 청종, 들으라와 따르라, 순종이다. 청종은 순종할 마음으로 집중해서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이고, 순종은 들은 말씀을 죽기 살기로 일상생활에서 살아내는 것이다. 이 둘은 언제나 함께 움직인다. 어느 한쪽으로만 가면 균형이 무너진다. 듣기만 하거나 머리로 알고 입으로만 말해서는 안 된다. 또한 듣지 않는 순종이란 없다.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건 순종이 아니다. 순종은 언제나 주의 말씀을 듣고 그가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고 행하는 것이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따르면 주의 손이 도우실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우리가 기쁘게 즉시 온전히 순종하면 하나님도 그렇게 나를 구원하시며 풍성하게 하실 것이다. 순종하자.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내자. 잠언 말씀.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은 재물에 관한 것이다. 속히 잡은 산업이란 부정직하거나 불의한 방법으로 모은 재산을 말한다. 양심 따위는 문제 삼지 않는 걸 말한다. 정직하게 일하고 땀 흘려 수고하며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게 옳다.
누군가 빠른 시간에 많은 재물을 모으는 길을 제시하더라도 절대 그 길로 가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목적이 좋아도 수단이 바르지 않으면 택하지 마라. 그렇게 모은 재물은 속히 날아간다. 속히 익은 것은 속히 썩는다. 하나님은 정직하고 부지런한 자, 땀 흘려 수고하는 자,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차근차근 쌓아 올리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처음에 잘 된다고 해서 끝까지 잘 되라는 보장이 없다. 그러니 언제나 신중해야 한다. 자만하거나 자랑하지 말아야 한다. 자기 능력만 내세우지 말고 한 걸음씩 주를 의지해야 한다. 남들에게 떠벌리거나 매스컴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 어깨에 힘주거나 들뜨지 말아야 한다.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자. 잘 나갈 때 되려 조심하자. 교만과 자만, 거만을 경계하자. 날마다 무릎을 꿇자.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그분만 100% 높이자. 아멘.